아, 감사드려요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반갑습니다.
예, 예, 아니, 아직 방송을 안 켜가지고, 예, 말씀하세요.
아, 지금 대화를 해도 될까요? 아니면 방송 키면 대화를 할까요?
아니요, 그냥 지금 말씀하셔도 돼요.
<laughs> 예. 여러분들 이분이 그 시경님이라고 하는 BJ님인데 제가 영상을 찾다가 아, 멋지신 분 같아가지고 한번 찾아봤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, 시경님.
아, 예, 아니, 아직 방송을 하고 계신 건가요?
예, 예.
아, 예, 아유, 반갑습니다.
<laughs> 예. 어, 지금 신입이라고 적혔었는데 신입이신가요?
뭐, 약간 뭐, 예, 좀 오래된 신입인데, 제가 원래 처음 시작은 제가 뭐 원래 한 2년 전에 했었는데요.
예, 예. 아, 중고 신입. 아, 예.
예, 예, 원래 2년 전에 했었는데, 뭐라 그래야 될까요?
예, 예.
제가 뭐, 짧게 짧게 했었어요. 그러니까 2년 전에 한 2개월 하고, 작년에 또 한 2개월 하고.
아, 예. 아, 그 마음 알죠. 저 8년 전에 가입했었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<laughs> 예. 근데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그냥 별 볼일 없는 털보죠.
아, 아이, 뭐, 아니, 뭐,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,
<laughs> 예. 어.
아,
제가 뭐, 사채업자 아십니까?
아, 예, 예, 예.
그리고 꽃돼지님 아시나요, 혹시?
아, 뭐, 사실은 근데 제가 방송은 하는데, 저 방송 잘 안 봐요.
예.
<laughs> 제가.
아, 사채업자님은 아시죠?
그래서 제가 뭐, 예, 뭐, 들어본 것 같아요.
아, 잠깐 했었어요? <laughs>
예, 예?
아, 통화를 잠깐 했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예. 근데 뭐, 몰래 한 거니까요.
어,
<laughs> 예.
이게 원래 좀 이렇게 유명 BJ분들 걸, 예.
아,
좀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, 저한테 뭐 이렇게, 예, 전화를 다 주시고 감사합니다.
아니, 음. 아니에요. 시경님 유명해지면은 또 저 도와주셔야죠. <laughs> 예.
<laughs> 아, 근데 뭐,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예.
예. 잘 되면 꼭 도와주시고요.
아, 예, 예.
혹시 그 연세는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제가 나이가 31살입니다.
아, 진짜요?
네네.
제가 동생이에요.
아, 그럴 리가 있나요? <laughs> 제가 얼굴을 봤는데요.
아니, 저 20대, 아니, 저 20대 후반이에요, 진짜. 예, 20대 후반입니다. 예.
아, 그래요?
예. 나이는 저보다 형이에요.
아, 아, 그러시군요. 예, 저, 의외인데, 예.
<laughs> 예. 어, 예, 예.
뭐, 각자 뭐 다 사정이 있는 거니까.
예. 어, 앞으로 그 잘 이끌어 주시고요. 잘 되시면 저 좀 후원해 주시고요.
아, 예, 예.
예. 파이팅 하시고, 본방이 매일매일 하시나요?
예, 예, 매일 뭐 토요일만 빼고요. 한 11시 정도에 시작을 하죠.
예.
근데 항상 조금씩 늦어요. 제가 좀 게을러서.
아, 아닙니다. 아이, 너무 동안이십니다.
아, 아닙니다.
저는 이분이 한 뭐, 21살, 2살 정도 됐겠지 하고 딱 했는데, 아, 형님이셨군요.
이거 지금 본의 아니게 형이네요. 예.
<laughs> 어. 그럼 엔딩으로다가 의리 한번 외쳐주시고 끝내도 될까요?
아, 예, 예. 의리라고 외치면 되나요?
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
저, 이렇게, 뭐, 의리 이렇게 외쳐드리면 되나요? 의리?
예, 예.
뭐, 아무것도 없이? 예, 예. 알겠습니다.
<laughs>
의리! 예, 됐나요?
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저보다 많으신데 아주 동안이시고, 예. 야, 참. 그분이 얘기하는 것도 웃겨. 제가 얼굴을 봤는데요, 이랬어, 나보고. <laughs> 나보고, 아니, 제가 얼굴을 봤는데요, 이랬어. <laughs> 얼굴이.